그냥 가서 버려. 응. 여보!
왜?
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뭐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
부피를 최대한 줄여야 돼. 이렇게. 자, 최대한 부피를 줄여야 돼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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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됐지? 계란판이네요. 이게 지압이 될 수 있거든요. 어떻게 버리는지 한번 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자, 보세요. 어우, 시원하다. 어우, 시원하다. 이렇게 해서 재활용으로 슝! <laughs> 이거 버릴 때는 배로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하는 거 잘 봐봐. 다 쓴 페트병을 어떻게 버리는지 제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자, 무릎 사이를 낀다. 1. 목을 옆으로 튼다. 둘. 다음 잠근다. 셋. 1, 2. 이렇게 해서 딱 버리면 되죠.